안녕하세요. LTE수학입니다. 이번에는 모든 자연수의 합이 음수라면 이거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일단 모든 자연수의 합하면 대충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긴 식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이걸 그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제타함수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잘 보면 마이너스 12분의 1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의문을 가졌을 텐데 양수만 더했는데 어떻게 음수가 나와? 이 생각을 할 건데요. 양수만 더했는데 음수가 나온다는 걸 오늘 증명해보죠. 자, 1단계로 이걸 S라고 적어볼게요. A는 뒤엔 다 아실 테니까 그냥 6까지만 나타낸 거예요. 이렇게 숫자만 다르고 부호만, 아니 숫자만 같고 부호만 다른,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만 다르니까 여기 같고 절대값 같은데 부호 다르고 같고 부호 다르고 같고 부호 다르고 이걸 다 빼보면 이런 식이 나오는데요. 이런 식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4 곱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이거는 S니까 S라고 실제 값이 S건 아니고 그냥 여기서 S라고 가정한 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뺐더니 4S가 나왔다. 그럼 이제 이걸 S, 우리가 구하려는 건 S. S는 마이너스 A, 3S 마이너스 A니까 이렇게. 자, 중요한 핵심 빼고 다 지울게요. 이제 A는 역시 B는 새로 증명할 필요 없고 A는 일단 적었고 밑에 또 왜 A가 나오나 싶은데 더하면 알아요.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그러면 1 빼기 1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1 빼기 1 이제 이거를 B로 더 볼 건데 이제 B는 얼마냐? B는 1 빼기 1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B는 1 빼기 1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는 1. 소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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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거. 이 B는 1. B는 2분의 1. 그러니까 이것도 웃긴 게 이 볼펜을 여기 있을 때 가져갔다 놨다 가져갔다 놨다 가져갔다 놨다 가져갔다 놨다 가져갔다 놨다 가져갔다 놨다 했더니 2분의 1개가 나한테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남매가 싸우는 어떤 물건 가지고 싸우는데 이 보드마카 가지고 싸운다고 가정할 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넘어갔다가 가져왔다가 넘어갔다가 가져갔다가 넘어갔다가 가져왔다가 하니까 둘이서 반만 가지더라 요 뜻인데, 이건 상식적으로 좀 안 되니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니까. 근데 이게 왜 이런지도 모르겠지만 이것도 역설이라고 할 수 있죠. 오류를 찾아봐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 제가 이걸 처음 접하고 났을 때 오류가 어디 있나 살펴보다가 포기했어요. 맞는가 보다 하면서. 자, 이제 수업에 들어가고 2를 나눴을 때 여기 이렇게 A 나왔으니까 이제 S도 이제 구할 수 있겠죠? S는 마이너스 12분의 1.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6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9 더하기 10 더하기. 아니 이게 어떻게 마이너스 12분의 1이 나오냐고. 이해가 안 되지만 일단 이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